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아이온클래식 대도시 300일 파티 이벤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이온을 즐기는 일반적인 유저 중에 한 사람인데 300일 이벤트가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속을 하면은 이렇게 설문창이 열려서 캔디 상자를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캔디 상자는 확률에 따라서 한 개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니까 원하는 게 아니고 그냥 확률적으로 이렇게 이 중에서 랜덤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는 영큐나로 300일 파티 꾸러미를 사는 건데 폭죽 하나랑 상급 질주 주문서 100개 이렇게 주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지정된 장소에서 사용을 하면은 사용을 할 때마다 사용에 대한 보상으로 아이템을 주는 그런 내용이에요. 지정된 장소에서 이 아이템을 사용하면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로 접속해가지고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접속을 했는데 접속을 하니까 설문창이 떴죠. 이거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예. 일단 상자를 줬는데 캔디 하나 들어있는 건가? 아하, 이렇게 이제 세 가지인데 이제 이 중에서 하나를 고를 수 있네요. 이걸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주는 거야? 좀 짜네요. 폭죽을 일단 사야 되거든요. 영큐나. 여기에 보면은 계정당 1회, 지금 하고 있는 이벤트는 다 계정당 1회죠. 그거를 일단은 구매를 하고요. 영큐나니까 수량은 한 개밖에 안 됩니다. 자, 상품 구매가 완료되었거든요. 우체통이 옆에 있으니까, 참고로 저는 이제 천족이라서 천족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요. 물품 수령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자를 까볼게요. 자, 상자를 깠더니 이제 폭죽이랑 상급질 주문서 300개인가? 자, 그리고 이제 얘를 정해진 위치에 가서 이제 폭죽을 터뜨리면 되는데, 첫 번째 장소가 천인 대광장이거든요. 자, 천인 대광장으로, 여기가 광장인 것 같죠? 자, 여기에서 일단은 벌써 이제 오신 분들 계시는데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이제 이 300일 파티 댄스 이거가 생겼죠. 그리고 자, 이제 두 번째죠. 이제 이게 파티 댄스. 두 번째는 어디냐면은 천댄싱, NPC 천댄싱이 있거든요. 공중정원 쪽 근처 천댄싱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아마 이쪽이지 않을까 싶어요. 예, 여기 있네요. 천댄싱. 댄스 춤추고 있네요. 춤추고 있네요. 이 위치거든요. 예, 여기 보이시죠? 지도에 공중정원이라고 적혀있는데 위쪽에 사용을 하면, 자, 세 번째. 그리고 지금 물약 줬죠? 세 번째는 일단 지도상으로는 명인의 전당 쪽이거든요. 베이크라는 NPC입니다. 베이크 NPC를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신성의 거리로 가서 명인의 전당에 아까 뭐였지? 베이크 요리명인이 있을 것 같다. 여기 있네요. 베이크. 네, 베이크 약간 케이크 만드는 애니까 케이크 만드는 애 이제 요리. 자, 케이크를 사용을 하니까 일단 80레벨 강화석 줬고요. 그 다음에 칵테일 줬거든요. 칵테일이니까 주점으로. 여기서 바로 엘리시움 외양으로 이동사를 타고 가면 되겠죠. 주점은 바로 옆에 있으니까. 자, 여기에서 여기 있네요. 바테너. 네, 바테너. 자, 일단은 최상급 고대 왕관 하나 줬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이 선물 꾸러미는 이제 현자의 서고, 지도상에서 현자의 서고 왼쪽 부분, 현자의 서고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사를 타고 신성의 거리로 가서 현자의 서고는 여기죠. 페르노스가 어디 있을까요? 아, 저기 있네. 페르노스 위에. 아, 저기 위에 있네요. 자, 페르노스는 저기 위에 있는데 어디로 올라가냐? 이쪽으로 올라가는구나. 비밀서고 문지기를 누르면 여기 안으로 들어올 수 있고요. 나 여기 있네요. 자, 페르노스. 자, 이 할아버지 앞에서 마지막 선물을 까면, 어우, 네, 85레벨 강화석 3개랑 최상급 고대 왕관 3개, 총 4개를 받았네요. 네, 금방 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가끔 방송도 하는데 오셔서 그냥 수다도 떨어주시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